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전문의 신나라입니다. 5E를 쭉쭉쭉쭉쭉 해서 드디어 3E를 할 때가 됐어요. 3E는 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저희 환자분들이 제일 잘 아는 얘기가 뭐죠? Gut-Skin Axis. 그래서 일단 오늘은 Gut-Skin Axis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환자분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아 진짜 그렇구나를 느끼는 게, 저희 병원을 오시는 분들은 수족냉증이나 뭐 불면증이나 요산 수치 증가나 <laughs> 이런 거를 저한테 봐달라고 오시는 분들은 아니시잖아요. 저한테 피부 때문에 오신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여드름이 반복적으로 나거나 안면홍조가 너무 심한 주사 환자분이시거나 아토피가 너무 심하거나 이런 분들이 오시는데, 와서 피부 치료를 하시면서 저와 같이 이렇게 5ENE의 스텝을 계속 밟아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평생 있었던 수족냉증이 없어졌어요. 잠을 약을 안 먹어도 너무 잘 자요. 건강검진 했는데 고지혈증도 없어지고 제가 살도 빠지더니 요산 수치도 좋아졌어요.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제가 무슨 마법사도 <laughs> 아니고 제가 무슨 신도 아닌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그 열쇠가 Gut-Skin Axis에 있다고 봐요. 피부 자체에 나타나 있는 그런 문제들이 결국은 피부에 대한 신호로 나타난 거고, 그리고 그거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장을 치료하는 치료를 하니까 결국은 전신적으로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해서 저는 Gut-Skin Axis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Gut-Skin Axis는 이제 아주 소수의 의사들이, 좀 특이한 의사들이 떠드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논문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이런저런 학회들을 계속 가보다 보면은 거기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7월에 있었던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세계 피부과 학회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저도 또한 7월 달에 그 코리아더마라는 국제학회에서도 얘기를 했고, 부울경에 계신 피부과 선생님들이 강의를 요청하셔서 거기서도 강의를 했고, 또 인도네시아의 무슨 피부과 의사의 학회에 가셨던 선생님이 거기서도 또 Skin-Gut Axis 얘기를 한다면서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개념이 정말 꼭 알아야 되는 그런 기본 개념처럼 되어 있고요. 사실 피부와 장은 gut-skin axis 이런 얘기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공통점이 많아요. 일단 외부로 노출돼 있어요. 외부로 노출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외부와 접촉하는 일이 많고 마이크로바이옴들이 많이 분포해 있고, 장벽도 굉장히 넓지만 피부도 interfollicular area, 그러니까 모낭과 모낭 사이의 면적까지 쫙 펼치면 굉장히 넓은 범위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외부와 접촉하고 마이크로바이옴이 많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에 또 면역기관들, 면역세포들이 많이 발전돼 있고 분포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부와 노출이 많고 마이크로바이옴이 많이 분포하는 장과 피부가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어떻게든 연관이 돼 있어야지만이 우리 몸을 아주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지킬 수 있겠죠. 그래서 skin-gut axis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Skin-Gut Axis에 대한 얘기가 과연 최근에 들어서만 나온 얘기인가? 그렇지 않아요. 1916년도에도 여드름이 있는 환자들의 혈액 안에서 대변, stool에서 분리된 균에 대한 반응을 봤더니 반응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말은 장의 그 투과성이 증가돼서 혈액 안으로 그 균의 일부 성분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전신적으로 면역 반응을 일으킨다고 돼 있고요. 이게 벌써 거의 100년 전 얘기고요. 그 외에도 1983년도에 나온 논문도 이런 여드름 환자에서 장에 있는 대장균의 그 endotoxin이 혈중 안에서 반응을 일으킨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986년도에 나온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아토피가 있는 환자들에서 장의 투과성이 증가돼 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논문들은 나오고 있었어요. 특히 여드름 환자에서는 장내 세균이 일반 환자들이랑 좀 다르더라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 논문은 2019년도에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쓰신 논문인데 안면홍조, 그러니까 주사가 있는 환자분들을 검사를 했더니 그렇지 않은 분들이랑 그런 분들이랑 원래 장에 있어야 되는 균들에 대한 흔적이 혈액 안에서도 발견이 되더라. 그리고 그게 안면홍조가 있으신 분들이랑 그렇지 않은 분들이랑 차이가 있는 것을 보고한 논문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관련성이 있는 보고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장에서 뭔가 마이크로바이옴의 변화가 올 만한 일들이 생기면 그거를 이제 dysbiosis라고 장내 세균의 불균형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게 어떤 이유에서인지 올 수 있어요. 음식일 수도 있고 스트레스일 수 있고 다른 뭐 면역 반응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문제가 생기면 그게 장에 있는 면역계를 흔들게 되고 여러 가지 면역 전달 물질이나 그런 것들에 또 영향을 주게 되면은 그 면역세포 자체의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게 전신적으로 면역 반응을 유발하게 돼서 피부에 여러 가지 염증과 그다음에 질병을 일으키게 된다. 그래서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병들이 건선, 여드름, 아토피, 주사, 그리고 원형 탈모, 최근 들어서는 이제 피부암까지도 연관이 돼 있다는 보고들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런 gut skin axis의 제일 중요한 조절자 역할을 하는 거는 gut microbiome이 되겠죠. 그래서 요즘은 장내 세균의 불균형과 이로 인한 inflammation, 염증 반응이 정말 수많은 피부과 질환의 어떤 중요한 원인이 된다, 이렇게까지도 얘기가 되고 있을 만큼 장내 세균의 불균형과 염증 반응을 조절해주지 않으면 어떤 피부 질환도 좋아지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금 어려운 얘기처럼 들리셨을지 모르겠지만 결론은 하나예요. 피부는 피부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 장의 문제일 수도 있다. 그 내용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